수영할 때 스스로 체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한 번에 다 체크할 수 없겠죠. 그러다가 하나도 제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내 자세가 좋은지 나쁜지 알 수가 없어요. 저는 교- 자세 교정을 할 때 하루 동안 한 가지 동작만 신경 쓰는 걸 반복했더니 자세 교정도 되고 익숙해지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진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체크할 항목을 정해서 하루에 하나만 제대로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수영장에 가서 체크를 해보는 거 어떨까요? 오늘 혹은 내일 체크할 항목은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하나만 체크해보자. 하루 하나 체크라고 이름 지어봤습니다. 오늘은 자유형 피니쉬입니다. 어, 하루 하나 체크해서 자유형 피니쉬를 첫 번째 주제로 가져온 이유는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아주 대다수가 가장 소홀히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요. 어, 어느 정도 저어주는 것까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마지막은 뻗어주는 마지막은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스트로크에서 손끝의 속도가 가장 빠르거든요. 스트로크 전체에서 캐치, pull, push, finish가 가장 빠른 부분인데 그때 추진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란 말이에요. 이 스트로크의 맨 마지막에 푸시 다음 손바닥이 스냅이 들어가면서 물을 뿌려주는 동작입니다. 이 맨 마지막에 뿌리려면 팔꿈치가 쫙 펴져야 되는데 이 아주 대부분의 회원들이 팔을 다 펴지 않고 리커버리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다 펴주는 동작은 팔 근육 중에 이 삼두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팔뚝살 다이어트에 효과적일 뿐만 아니고 운동적인 측면에서도 어 되게 긍정적이니까 꼭 신경을 썼으면 하는 동작입니다. 자, 여기 보면 팔 보면 팔이 물속에서 끝까지 다 펴지지 않고 팔을 꺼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팔꿈치가 지금 팔이 다 펴지, 다 펴지지 않고 굽혀져 있죠. 팔꿈치가 굽혀져 있는데 이대로 물 밖으로 꺼내죠. 팔을 다 펴지 않았습니다. 보이죠? 여기도 보이죠? 요 분도 팔꿈치가 구부러져 있죠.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물 밖으로 나와요. 여기서 다 펴주면 좋을 텐데 다 펴주지 않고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거의 대다수 사람들한테서 보입니다. 이게. 자, 여분을 보면 언뜻 보면 팔이 다 펴진 것 같죠? 근데 자세히 보면 팔은 다 펴긴 다 폈어요. 팔은 다 폈는데 손바닥이 손바닥이 뿌려지면서 물을 뿌리면서 나와야 되는데 팔이 물 밖으로 나올 때 이미 팔이 이렇게 틀어졌습니다. 틀어진 채로 나왔어요. 그러면 팔을 펴도 이게 똑바로 물을 밀어주면서 뿌려주면서 팔을 편 게 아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손등이 여기서 바로 보이죠? 더 틀어져야 되는데 지금 요 분은 그나마 조금 다 좀 많이 핀 겁니다. 물 밖으로 손이 나올 때 손바닥으로 물을 뿌리는 것 같은 모양이 보이죠? 쫙. 그래도 좀 더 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더 펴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수영을 할 때.
자, 지금 요 분이랑 요 분의 차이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요 분이랑 요 분의 차이를 볼게요. 지금 거리도 요 사람이 조금 앞서 있죠. 앞서 있는데, 자, 요 분은 팔이 끝까지 펴지면서 물을 뿌려주는 모습이 보이죠. 스트로크가 끝까지 진행이 됩니다. 리커버리 동작이 어떻든 간에 스트로크에서 끝에 끝까지 물을 뿌려내는 모습이 보이고, 보이고 그리고 요 분은 팔이 물 속에서 펴져요. 물 속에서 이렇게 펴집니다. 이 수면 쪽에서 물을 뿌리면서 펴져야 되는데 팔이 너무 깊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것도 좋지 않죠. 다 폈다 하더라도 수면 가까이에서 물을 팔을 펴주면서 물을 뿌려줘야 되는데 물 속에서 팔이 너무 깊게 들어가서 펴지게 되면 그 이후에 팔을 꺼낼 때 저항이 많이 생깁니다. 뭐 요 차이로 인한 건 아니겠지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겁니다. 스트로크 기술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 거의 따라잡았죠. 자, 요 분 보시면 요 분이 수영 자세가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자세가 안정적이어 보이는데도 팔이 다 펴지지 않고 다 펴지지 않고 나오죠. 다 펴지지 않고 나와요. 피니쉬가 없습니다. Catch, pull, push, push도 끝까지 하지 않고 피니쉬가 없어요. 이게 거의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되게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게, 이게 되게 흔한 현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중에 대다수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팔을 다 펴지 않고 나와요. 그래서 물속에서 팔꿈치, 물 밖으로 팔이 나올 때 팔꿈치가 다 펴졌는지를 항상 체크를 하는 거죠.